안녕하세요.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무엇을 해볼 것이냐 하면 샵이 붙은 곡의 조 이름 찾기를 알아보겠습니다. 조 이름은 어떤 음을 찾으면 알 수 있죠. 샵이 붙은 마지막 음이 이끔음, 즉 제칠 음이므로 샵이 붙은 마지막 음의 반음 위가 바로 으뜸음이 됩니다. 자, 보시면 연습을 해봅시다. 샵이 한 개 붙어 있네요. 이거는 어떤 장조죠? 예, 지금 보시면 파샵이기 때문에 반음 위가 바로 솔입니다. 그러므로 G 장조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. 파도라고 붙어 있으니까 도샵이니까 그 반음이 레가 되겠죠. 레는 D, 그래서 D 장조죠. 자, 그 다음에 세 개가 붙어 있습니다. 파도 솔에 붙어 있습니다. 솔샵이니까 반음위는 라죠. 즉 A죠. 그래서 A 장조입니다. 지금 아까 제가 외우라고 한 그대라고 하는 게 G, D, A 해서 이제 E가 나오겠죠. 자, 이것은 같은 방법으로 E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다섯 개인 것은 지금 보시면 A, 라 샵이 돼 있죠. 그러므로 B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대 B 이렇게 붙습니다. 그죠?
재미있게 보셨나요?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수학샘의 테마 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십육 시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